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.
요즘은 어디 가도 물어봐도 이제 교민수가 많이 줄었다, 한국 사람들 많이 안 보인다, 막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다들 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을 때는 필리핀에서도 콘도 구매하고 뭐 이런 것도 뭐 사람들 많이 했는데, 요즘은 뭐 이제 한국을 나가도 이제 여기 살던 콘도를 이제 판매를 못 해갖고 그것 때문에 머리 아프다 하는 사람이 또 주변에 있습니다. 교민들 많을 때는 콘도도 뭐 승계하고 또 싸게 던지면 다들 뭐 구매 의사가 있어 갖고 또 구매도 하고 이랬는데, 요즘 한국 사람이 많이 빠져나가니까, 많이 없으니까 자기가 이제 그 구매해도 거기서 또 나중에 어떻게 처리할지 그것도 걱정이고, 예전에 비해서는 그런 것도 걱정입니다. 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필리핀에서도 콘도를 이제 스튜디오 타입 이런 것도 몇 개씩 갖고 나름대로 임대업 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, 이제 한국 사람들도 없고 이러니까 여기서 생활할 때는 뭐 필리핀 현지인들한테도 임대 주고 또 임대료 받으면서 생활했는데, 한국에 철수를 하니까 이제는 뭐 관리가 안 되니까 그걸 뭐 현지에서 돈을 받아 가지고 거기서 생활한다는 것도 한국에서 이제 부담되니까 그냥 이제 팔고 다 정리하고 나가고 싶은데 정리가 안 되니까 골치 아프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댓글 달리는 거 보니까 또 어떤 분이 또 정확하게 그 부분을 찍었더라고요. 필리핀 내에서 나중에 콘도를 구매해 갖고 살다가 판매하려고 할 때 그게 잘 안 된다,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해봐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이제 워낙 이제 필리핀에서 그 새로운 건물들을 많이 짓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공급은 늘어나고 수요는 적고, 그래서 그런지 참 여기 살면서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내가 이제 필리핀에 평생 살 것 같으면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평생 살면 콘도도 사고 어디 지방에 이래 세컨 하우스로 별장처럼 뭐 이것도 하나 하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, 그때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요즘처럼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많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그런 생각을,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그전에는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평생 산다고 생각할 때 필리핀 들어와서 가장 뭐 생활 좋은 게 목돈 묶어 놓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이래갖고 뭐 콘도도 사면 오래 산 만큼 뭐 돈이 saving 된다. 매달 지출보다는 뭐 목돈 투자해 가지고 콘도 사면 뭐 콘도는 이제 100% 자기 지분으로 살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요즘은 이제 한국 사람이 이제 많이 없으니까 그런 마음이 좀 제가 마음이 좀 그렇게 변했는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참 옛날에는 가격만 좀 저렴하게 해갖고 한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한국 사람들이 뭐 필리핀 들어온 사람들이 워낙 이제 많이 들어왔으니까 차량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싸게 한국 나간다는 전제하에 싸게 이렇게 던지면 다들 이제 쉽게 이렇게 던질 수 있었는데, 요즘은 좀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워낙 요즘 이제 또 교민 커뮤니티 뭐 카톡 단체 카톡 방 이런데 다들 이제 한국으로 이제 귀국한다 이러면서 물건 내놓은 것들이 많습니다. 저는 이제 그런 걸 쭉 보면서 저도 이제 물건을 이제 좀 구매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요즘도 이제 쭉 보면 아, 쓸만한 거 있으면 내가 구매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도 갖고 있는데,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또 전체 분위기가 그런지 워낙 이제 필리핀에 이제 한국 교민들이 많이 줄었다 줄었다 자꾸 이래 얘기하니까 저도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다녀봐도 한국 사람 보기가 쉽지 않고, 예전에는 이제 필리핀 어디 구석구석 가도 한국 사람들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뭐 한국 사람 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좀 무겁죠.
한국 사람들이 많아야 한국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, 요즘은 저 혼자 이래 덩그러니 이제 필리핀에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너무 없다, 너무 안 보인다, 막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제 애들이 이제 필리핀을 좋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크게 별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, 필리핀에 들어왔다가 다른 분들이 이제 필리핀에 들어와서 좀 생활해 보려고 그러는데 너무 이제 한국 사람이 없으면 자기가 또 소외받는, 너무 이제 필리핀이 외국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 많고 이럴 때는 필리핀에 있어도 외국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그렇게 이제 한국 사람이 많았습니다. 요즘 이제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한국 경기도 안 좋고 필리핀 경기도 안 좋고, 그런데 이제 한국 경기가 더 안 좋죠. 필리핀은 경기 안 좋다 그래도 워낙 이제 필리핀 사람들 자체가 있는 사람들은 전혀 그런 곳에 그런데 신경 안 쓰고 사니까 처음 왔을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필리핀 사람들은 별 변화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, 교민들이 경기를 많이 타죠. 한국 경기하고 비슷하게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은 필리핀에 있으면서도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지, 미국 같은 데 가서 영주권을 딴다든가 시민권을 딴다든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, 여기는 영주권도 없고 시민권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늘 이제 한국 쪽에 잠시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지, 필리핀에 잠시 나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지, 내가 필리핀 와서 필리핀 시민권, 필리핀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. 예전에는 초창기에 필리핀 제가 처음 왔을 때 영주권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고 그랬는데, 필리핀 살다 보면 편합니다. 사실 필리핀 자체가 편하죠. 편한데, 그런데 이제 워낙 이제 내가 뒤처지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한국 사람이 많을 때, 그런 느낌이 들었죠. 뭐 여기도 그 한국에 뭐 중소도시 정도 된다. 그 정도 이제 한국 교민들 숫자가 된다 이래가지고 뭐 그렇게 생각했는데, 요즘 같은 경우는 조금 뭐 그런 느낌을 덜 받습니다. 덜 받고, 여기서 이제 필리핀에서 살면서 이제 제가 나이가 이제 젊을 때는 뭐 그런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. 한 20대 때, 30대 때 이럴 때는 뭐 땅도 뭐 어떻게 해갖고 법인으로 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필리핀에서 뭔가를 좀 사업체를 좀 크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본 적은 있는데, 요즘 같은 상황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또 그런 마음이 좀 안 들고 뭐 그렇습니다. 이 나이에 따라 갖고 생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필리핀에서 사람들 뭐 50년 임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건물을 뭐 땅을 임대하고 이래갖고 건물 짓는 사람들도 처음에는 뭐 건물 지어가지고 있을 때 뭐 좋아 보였는데, 늘 이제 뭐 어떤 거래상 사람들하고 거래할 때 이제 몇 년 남았습니다. 몇 년 남았습니다. 이러면서 그 날짜를 자꾸 이렇게 연도를 이제 체감하고 깎아 먹으면서 뭐 있는 거 보니까 평생 자기 것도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 몇 년 남았는데 이거 사라, 인수하십시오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또 받아들이는 것도 다르죠. 뭐 이게 다 내 거니까 100% 이전된다 이런 것도 아니고, 필리핀에서 이제 몇 년간 아직까지 뭐 한 20년 남았다, 뭐 25년 남았다 이렇게 했을 때 쉽게 그걸 또 이제 구매하기가, 왜냐하면 이제 매년 이제 날짜가 깎이니까 이제 그 날짜가 되면 거기에 대한 이제 건물 자체를 이제 자기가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니까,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뭐 50년 계약이다. 그리고 앞으로 뭐 한 번 더 계약할 수 있으니까 50년은 100년 아니냐. 그럼 내 거하고 똑같지 않느냐 라고 얘기하는데, 뭐 그렇게 뭐 필리핀에서 평생 뭐 필리핀 사람처럼, 필리핀 사람이면 뭐 그게 모르겠지만 외국인이기 때문에 언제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, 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아, 나는 이제 한국에 들어가고 싶다, 내 한국에서 살았으면 좋겠다, 이렇게 했을 때 요즘 같은 경우에 또 필리핀에서 정말 이렇게 어렵게 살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참 교민사회에서도 괜찮게 살고 좀 여유롭게 살던 사람들이 갑자기 나 한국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조금 이제 충격입니다. 근데 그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. 왔다 갔다 한다 이러지만 젊었을 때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뭐 쉽지만 이제 나이 들면 왔다 갔다가 쉽습니까? 그래서 이제 요즘 보면 교민들이 많을 때랑 적을 때랑 이제 받아들이는 느낌도 좀 다르고, 그래도 뭐 예전에 교민들 많을 때는 정말 사건 사고도 많았지 않습니까? 교민들 사이에. 근데 이제 교민들이 이제 많지 않으니까 그런 이제 교민들 간에 이제 사건 사고는 이제 많지 않다, 뭐 이렇게 느껴지고, 대부분 이제 뭐 필리핀이 위험하다 그래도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이 위험한 데를 안 가는데 결국은 이제 한국 사람들하고 엮여 가지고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, 이제 교민들이 이제 많지 않으니까 그거 자체는 조금 더 예전하고 달리 뭐 한인들 간에 강력 범죄는 많이 줄고 있다. 뭐 당연히 이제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렇게 뭐 사건 사고가 많을 리도 없고, 한국인들 관련해서 한국 사람들이 이제 필리핀 사람들한테 막 문제 생기고 막 이런 경우는 많이 없지 않습니까? 필리핀 살면서도 뭐 그렇습니다. 오늘 이제 아들내미가 이제 한 4일 있으면 한국 가는데 아들내미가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제 가면 언제 다시 들어올 거야 이러니까 6월달 방학하면 들어올게, 3개월만 기다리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들내미 한국 가는 것도 안 섭섭하고 그렇습니다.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가지고 불편할 수도 있고 또 마음이 편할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근데 요즘은 참 교민들이 많이 없으니까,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좀 이제 느낌이.